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비유 하나를 말씀하셨다. 무화과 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를 보아라. 잎이 돋자마자 너희는 그것을 보고 여름이 이미 가까이 온 줄을 저절로 알게 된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가 여름이 되어 잎이 돋는 것처럼 이러한 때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고 있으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여름이 되어 잎이 돋는다는 것, 마치 가을이 되면 단풍이 들 것이고 겨울이 되면 잎이 지고 다시 봄이 되면 새순이 돋는 매년 있는 일상적인 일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순간, 평범하고 일상적인 지금을 살고 있는 이 순간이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와 있는 순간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듯 하느님 나라가 매번 가까이 다가오고 우리 곁에 있는데 하느님 나라가 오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오고 난 뒤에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된다고 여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유혹은 우리가 미사와 기도를 드릴 때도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미사를 드리고 기도할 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합니다. 물론 불심이 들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집에 가서 무엇을 할까, 점심에 저녁에 무엇을 먹을까 등의 계획 등을 생각합니다. 어느덧 정신을 차려보면 성체를 모실 시간이 되었고 집에 돌아가면 그날의 복음과 강론 말씀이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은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사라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미사가 봉헌이 되고 사람들이 기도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분심 안에 빠져 살고 사랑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품으려고 노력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이 멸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는 것이 됩니다. 오늘 하루는 이 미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귀를, 그리고 이를 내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